아니 근데 초코 크라상, 아니 초코 크라상에 초코 에클레어인데 안에 크림은 그냥 커스터드 위에만 초코 발라져 있고.
초코 맛이잖아. 딱 봐도 커스터드 같지 않았어?
커피. 아, 나 근데 그거 먹고 싶은데 커피 에클레어.
아, 흔하지가 않아.
그런 거 같아. 집에서 만들어?
가능해?
어제 커피 페스티벌 갔는데 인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
정신이 없었어.
진짜 뭐 찍을 생각도 안 들고, 그리고 인간 개 많은데 빈속에 가고 커피 페스티벌에서 가서 커피만 주구장창 마시니까 약간 카페인 그 뭐랄까 카페인 올라오고 막 멍해지고 사람 많고 약간 거기가 집단 카페인 그 최면에 걸린 듯 거기 있는 사람들 다 약간 눈이 마탱이 갔어.
<laughs> 진짜 나 정신없어 했어. 네. 팽해.
초점이 없어. 근데 그냥 사람 많으니까 막 돌아다녀. 아무튼 근데 규모도 꽤 괜찮았고 프리커피 되게 많이 마실 수 있어가지고 좋았습니다. 매년 열리는 행사라니까 혹시 네덜란드 오실 분들은 참고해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.
배가 꾸룩꾸룩이야.
그렇게 먹고
똥 마려.
그럴 수 있지.
왜 이렇게 얼굴이 노래?
동양인이잖아.
너.
나? 어?
검은데?
황달? 황달 아님?
그냥 탄 거 아니야? 왜 이렇게 밑에서 찍어, 그리고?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위에서?
힘들잖아.
진짜 말랐다. 난 머리가 많이 자라가지고.
나 요새 햇빛 많이 쬐가지고 얼굴 개노래져.
원래 이렇게 딱 달아야 되는데. 그 뽁뽁이. 뭔 말인지 알지?
과해, 과해. 떨어진다, 떨어진다. 그거 아세요? 이분 <laughs> 별명은 모든 걸 다 부수는 손입니다.
마이너스.
그 손에 들어갔다 하면은 다 부서져서 와. 결말은 박살남.
지금은 어제 그래서 커피 페스티벌 갔다가 레스토랑 가서 뭐 밥 좀 먹고
맞아. 레스토랑 너무 늦게 나온 거 얘기해.
그 근처에 레스토랑 갔는데 와 진짜 일하는 아니 그건 아 근데 어차피 문 닫는다 그래가지고 문 닫는데요 거기 망한대요.
플렉, 플렉. 유명해. 플렉 유명해.
근데 뭐라 그래야 돼, 갔는데 뭐 안내도 없고 뭐 서버가 뭐 주문 받으러 오지도 않고 그리고 음식 주문했는데 거의 뭐 진짜 1시간 기다렸는데
봤어. 진짜 거짓말 안 하고.
제가 보기엔 거기가 문 닫는다 그래가지고 그 관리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뭔가 매니저급이나 뭐 그런 사람들이 관리가 안 하는, 관리가 아예 없는 것 같고 아무튼 그러고 이제 공원 가서 친구들이랑 수다 좀 떨다가 그러고 집에 왔습니다. 어제 누나 집 가서 자고 지금.
나도 해도 돼? 지금 저희 집에 세탁기가 없어가지고 <laughs> 맨날 이제 laundry machine으로 제가 닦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보여드리자면 바꿀 삼성 이런 게 좋다. 이것도 돼? 우와. <gasps> 에클레어 먹는. 맛있어? 맛있어요? 맛있냐고.
Yeah, 맛있어.
Rating.
Not bad.
10점 만점 중에?
5 out of 10.
네. 5 out of 10. Okay. Not bad. 지금 드라이어 지금 하는 중. 드라이어. 어? 아무튼.
그리고 코인 빨래 돌리면은 큰 세탁기 돌리면 건조까지 해서 한 22유로 나옵니다. 참고하세요. 50분요. 우리 사람 중에 이거 보는 사람이 있을까?
당연하지. 생활 꿀팁이지. 그 washing machine이 washer가 7유로고 드라이어는 3유로. 15분.
근데 15분 되면 안 될 것 같아서 30분 돌렸고.
15분 내가 해봤는데 아예 그냥 그거야.
안 돼?
그냥 진짜 드라이기로 찜기에서 꺼낸 느낌. 수건, 행주.
축축한 만두?
응.
오늘 계획이 뭐예요?
너무 웃겨. 오늘 베이킹? 너가 산 치킨을 먹어야 되는데?
아,
베이킹 막 그냥 있는 걸로 먹자.
그래. 돈이 어딨어. 이미 여기다 돈 썼잖아.
베이킹 하려면 할 수 있어. 계란 하나 있고, 오트 있고, 아몬드 우유 있고.
나 안 할래. 클라이밍 가야 되는데.
아,
오늘 점심으로 치킨 라이스를 만들었습니다. 짜란.
와, 개 맛있겠다.
근데 만드는 거 하나도 안 찍고
원래 그,
이 기본 자세가 안 돼 있어. 브이로그 만드는 사람의.